탔습니다만은 어쨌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큰 간증을 먼저 하나 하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막 그냥 난리가 나고 하는데 사람들이 막 밀치고 밀치는데, 아니 스님이 나한테 달려오는 거예요. 스님이. 여기 웅천 스님이 아니고 여기 연단에 섰던 스님이 아니고 거기에 또 다른 스님이 또 온 거예요. 스님이 오더니, 목사님, 조나단 목사님, 나 그거 배지 좀 저에게 채워줄 수 없습니까? 나도 예수 믿겠습니다. 그러더라니까. <laughs> 이야, 이걸 여러분들 스님들이 이 모습을 보더니 역시 전광훈 목사님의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 아, 그 스님이 그랬다니까. 내가 웬만하면 내가 이거 얘기하고 내 지금까지 최고 간증이라니까. 그래서 이거 빼줬다니까. 빼줘가지고 이거는 저기 다른 옷에 있던 거고, 제가 양복 아까 곤색 입었는데 그걸 빼서 스님한테 다뤄드렸어요. 이야, 그래서 기념 촬영도 거기서 하고 그랬는데, 아니 스님이, 아니 거기서 스님이 그거 나 줄 수 없습니까? 기념으로 좀 남기기, 이게 아니라 나도 예수님 믿겠습니다. <laughs> 그러더라니까. 나도 예수님 믿으려고 그러니까 그거 좀 달라고. 여러분, 이렇게 예수 한국 복음 통일, 이런 놀라운 역사, 자유 통일되는 역사가, 야, 오늘 그 현장에서 저는 목격을 했습니다. 정말 이 일은 누가 해낼 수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 엄청난 일들을 해나가시는 전광훈 목사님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고, 오늘 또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정말 이렇게 다녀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정말 지지하면서 눈물을 다 글썽이더라고요. 대단한 일 아닙니까? 누가 이걸 해냅니까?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해낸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전광훈 목사님에게 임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예수님의 사랑, 주님을 위해서 죽고자 하는 그 희생정신, 그리고 담대함, 그리고 놀라운 지혜 아닙니까? 순간순간 지혜를 주시는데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더라고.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3월 5일 날 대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예배인도 이렇게 보니까, 아니 세상에 오늘 나도 몰라요. 웬일인지도 모르지만 황교안 전 총리께서 거기서 한 1시간 동안 예배드리고 거기 앉아 계셨다 그런 것은 난 모르겠어요. 나는 무슨 일이 있는지 난 모르지만, 아니 황교안 전 총리도 거기 앉아 계시더라니까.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 모든 자세한 것들은 나는 전광훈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안 하셔서 그렇게만 얘기하고, 황교안 TV에도 한 3만 명 정도가 실시간에 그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또 오늘. 자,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기적들이 임하고 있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정말 하늘이 내려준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예수님도 얼마나 핍박받았습니까? 예수님은 어디 가서 뭐 욕을 안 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은 핍박을 안 받았습니까? 핍박 안 받고 욕 안 넣은 사람이 이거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거라고 그랬지요. 아니 남한테 여러분들 욕 먹고 뭐 이런 게 무슨 여러분 주님 때문에 욕 먹는 거는 천국 가는 표징이라고 그랬어요. 표징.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가 천국 간다고 분명히 그랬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5장 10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떳떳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핍박받았고 욕도 하셨고 또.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기사들을 쭉